정부가 10월 15일 부동산 대책을 발표한 지 한 달 가까이 지났지만 정부 대책을 둘러싼 반발과 법적 다툼 등 불협화음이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전역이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허가구역 등 3중 규제 지역으로 묶이면서 부작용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규제 지역으로 묶인 서울 노원구에서는 강남 잡으려다 노원이 무너진다는 현수막이 내걸리는 등 강력한 반발이 나왔습니다. 투기과열지구 지정은 재건축 조합원 지위 양도를 제한하고 조합원당 주택 공급수를 1주택으로 제한해 2주택 이상 보유자에게 현금 청산 위험을 떠안게 한다는 분석입니다. 이번 10월 15일 대책의 규제지역 지정에 위법성 논란이 제기되었습니다. 규제지역 지정 요건인 직전 3개월 주택가격 상승률 통계를 정부가 잘못 적용했다는 지적입니다. 한편 국토교통부는 대책 발효 이전에 매매 약정서를 체결했지만 규제로 인해 조합원 지위 양도가 막힌 피해자들을 구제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책 발표 직후 국토교통부와 서울시가 주택 정책을 두고 충돌하면서 정책 혼선에 대한 우려도 커졌습니다. 이에 김윤덕 국토부 장관과 오세훈 서울시장이 13일 회동을 갖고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중앙정부와 지자체의 정책 방향 통일이 조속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